가임기 여성이 자궁기형일 경우 임신이 어려운가요?
그렇죠. 아까 그림에서 보듯이 쌍자궁, 쌍각자궁, 단각자궁 이런 경우는 대개 만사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조기에 진통이 오고 그래서 잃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 그 임신 말기까지 가는 경우가 많은데, 중격자궁이라는 거 가운데 이렇게 칸막이가 있거나 이런 경우는 대개 그 유산이 돼요. 뭐 그 중격의 그 크기에 따라서 너무 크면 뭐 초기에 그냥 유산이 돼버리고, 어느 정도 중간에 있으면은 이건 한 임신 중기나 말기 들어가기 전에 자꾸 아기가 빠지거나 유산이 돼버려서 이런 건 우리가 교정을 해줘야 됩니다. 또 중격자궁은 자궁기형의 빈도 중에 가장 많은 빈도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꼭 진단을 해줘야 되는데, 진단은 역시 이 자궁경입니다. 자궁경을 하고 진단 방법에는 이제 뭐 CT나 MRI도 있지만 가장 최종 진단은 역시 진단 자궁경이라고 해서 수술 자궁경 하기 전에 보는 진단 자궁경으로 최종 진단을 하고 그 자리에서 즉시 이제 수술로 들어가는 거죠.